SK텔레콤 유심 해킹, 당신의 스마트폰은 안전한가요? 복제폰, 금융 피해 주의. 잠깐, SK텔레콤 사용자라면 반드시 주목하세요. 스마트폰 해킹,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유심 교체만으로는 절대 안전할 수 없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제 사례와 전문가 분석을 통해 스마트폰 해킹의 위협을 낱낱이 파헤치고 당신의 디지털 라이프를 안전하게 지키는 실질적인 해결 팁을 공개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유심만 바꾸면 끝? 스마트폰 해킹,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여러분, 혹시 스마트폰을 바꾸거나 잠시 통신사를 옮길 때 유심카드를 교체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왠지 유심을 바꾸면 이전의 모든 정보가 깨끗하게 사라지고 해킹으로부터 안전해질 거라고 생각하셨을지도 모릅니다. 저 역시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최근 잇따라 발생하는 스마트폰 해킹 사건들을 접하면서 단순히 유심카드를 교체하는 것만으로는 우리의 소중한 개인정보와 디지털 자산을 완벽하게 보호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스마트폰은 단순한 통신기기를 넘어 우리의 금융정보, 개인적인 사진과 메시지, 심지어 건강정보까지 담고 있는 디지털 지갑과 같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우리의 스마트폰에 침입하여 이 모든 정보를 훔쳐갈 수 있다면 상상만으로도 끔찍하지 않으신가요? 최근 SK텔레콤 유심정보 해킹 사태로 인해 복제폰 생성 및 금융 피해에 대한 심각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뉴스 보도 내용을 바탕으로 이번 사태의 위험성을 낱낱이 파헤치고 소중한 개인정보를 지키기 위한 실질적인 해결 팁과 안전수칙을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1. 문제 SK텔레콤 유심정보 해킹, 왜 위험한가? 최근 SK텔레콤의 가입자 서비스 HSS 서버가 해킹당해 가입자들의 유심 정보가 유출되었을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유출된 정보는 이동자 가입자 식별번호, 단말기 고유 식별번호 등으로 추정되며 이를 악용하여 복제폰이 생성되고 금융피해로 이어질 수 있다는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마치 주민등록증이 위조되어 범죄에 악용될 수 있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2. 해결 팁 불안감을 잠재우고 안전을 확보하는 방법. 그렇다면 우리는 이 불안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몇 가지 실질적인 해결 팁을 제시합니다. 유심 USIM이란 무엇일까요? 유심은 휴대폰 사용자를 인증하고 개인정보를 저장하는 작은 칩으로 휴대폰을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디지털 신분증과 같습니다. 이 정보가 유출되면 악의적인 목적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SK텔레콤의 대응. SK텔레콤은 유심 정보 유출 가능성에 대한 우려에 대해 유심 무상 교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초기에는 대리점의 혼란과 온라인 신청 접속 장애가 발생하는 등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유심 보호 서비스. 복제폰의 위치 이동 패턴을 분석하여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유심 보호 서비스가 있지만 해외 로밍 시에는 적용되지 않아 불안감을 야기합니다. SK텔레콤은 이에 대해 다음 달 중 개선할 예정이며 출국 기간 중 문제가 발생하면 100% 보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문자 인증의 위험성. SMS 문자 인증은 해킹에 취약할 수 있으므로 구글 OTP나 MS Authenticator와 같은 더 안전한 인증 앱 사용을 권장합니다.
또한 휴대전화 재부팅을 유도하는 피싱 문자에 절대 응답하지 마세요. 해외 로밍 시 주의사항. 해외에서는 유심 보호 서비스가 적용되지 않으므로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SK텔레콤의 보상 정책을 확인하고 출국 전후로 개인정보 보호에 각별히 신경 쓰세요. 3. 실생활 적용. 지금 바로 실천해야 할 안전수칙. 이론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스마트폰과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지금 바로 실천해야 할 몇 가지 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까운 SK텔레콤 대리점을 방문하여 유심 무상 교체를 신청하세요. 온라인 신청이 어렵다면 직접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4. 유심 보호 서비스를 신청하세요. 첫 번째, 휴대폰을 열고 각자가 쓰는 통신사 앱에 들어가서 검색창에 유심이란 단어를 쓰면 유심 보호 서비스라는 카테고리가 뜹니다. 사실 저도 오늘 아침부터 티월드를 통해서 유심 교체 신청을 하려고 앱에 들어갔는데 지금 몇 시간째 열리지를 않고 있을 정도로 신청자가 폭주하고 있습니다. 티월드 앱에 가서 신청을 할 때 여기 티월드 앱에 들어가시면 유심보호 서비스라는 것이 나옵니다. 여길 터치하면 무단기기 변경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부터 차단하셔야 됩니다. 이 서비스는 고객의 유심을 다른 휴대폰에 넣는다고 하더라도 통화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유심 무단 사용을 차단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인데요. 일단 이것부터 하시기 바랍니다. 비록 해외 로밍에는 적용되지 않지만 국내에서는 복제폰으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SMS 문자 인증 대신 OTP 앱을 사용하세요. 번거롭더라도 보안 수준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출처가 불분명한 문자 메시지나 링크를 클릭하지 마세요. 특히 휴대전화 재부팅을 유도하는 문자는 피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인정보 유출이 의심된다면 즉시 경찰에 신고하고 관련 금융기관에 연락하여 계좌보호 조치를 취하세요. 5. 마무리 요약. 핵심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여 드리겠습니다. 이번 SK텔레콤 유심정보 해킹 사태는 우리 모두에게 사이버 범죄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고 개인정보 보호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유심정보 유출은 복제폰 생성, 금융피해 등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SK텔레콤의 유심 무상교체와 유심 보호 서비스 신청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SMS 문자 인증을 지양하며 의심스러운 문자에 주의하는 등 능동적인 대처만이 소중한 개인정보를 지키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더욱 유익한 정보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